교우 여러분, 이월 칠일 토요일입니다. 사무엘하 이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아침 말씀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압과 아비새가 아브넬의 뒤를 쫓아 기브온 거친 땅의 길가 기아 맞은편 암마산에 이를 때 해가 졌고 베냐민 족속은 함께 모여 아브넬을 따라 한 무리를 이루고 작은 산꼭대기에 섰더라. 여러분, 이제 요압과 아비새 이렇게 다윗의 편이 되죠. 다윗의 편에 서서 싸우게 돼요. 그 다음에 아브넬은 여전히 사울 편에 서서 싸우는, 싸워서는 안 될 그런 분쟁과 내전이 계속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아브넬은 상당히 성숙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비록 그가 사울을 쫓았던 사람이지만 요압에게 이렇게 말하죠. 칼이 영원히 사람을 상하겠느냐? 마침내 참혹한 일이 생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언제 무리에게 그의 형제 쫓기를 그치라 명령하겠느냐? 어, 자중시키는 거죠. 제발 요압아, 너와 내를 따르는 사람들을 설득시켜서 동족 상장의 비극을 만들지 말자. 칼이 언제까지, 칼이 영원히 사람을 상하게 할 수 있겠느냐? 하나님 나라에서 있을 수 없지 않느냐라고 요청을 해요. 요압에 대한, 요압은 이 말에 대한 대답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말하지 아니하였다면 우리가 아침에 각각 다 돌아갔을 것이고 그의 형제를 쫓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요압이 나팔을 불매 온 무리가 머물러 서고 다시는 이스라엘 쫓아가지 아니하고 다시는 싸우지도 아니하니라. 이런 면에 아브넬은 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간곡한 부탁에 요압이 수용하게 되어 요압도 자기를 따르는 모든 다윗의 추종자들로 하여금 더 이상 형제를 쫓고 공격하는 일을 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막아서는 것을 보게 돼요. 결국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에 발생한 내전, 사울 이후에 그 혼란상이 조금씩 조금씩 정리돼가고 이런 동족 상잔의 비극이 멈춰지는, 피 흘리는이 멈춰지는 그런 상황에 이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결국 이스라엘은 점점 점점 안정화돼가요.
다윗이 참된 왕으로 세워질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사람의 이름을 앞세우고 나서기 시작하면 이런 혼란이 와요. 갈등이 와요. 분쟁이 와요. 피 흘림이 있어요. 막중한 고통이 따른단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앙망하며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사모할 때에, 하나님이 직접 일하실 때는 아무런 피해, 모든 일의 결과가 찬란해지고 아름다워지고 복되어지는 그런 결과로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는 인간 누구를 따를 게 아니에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을 바라보고 사람을 의식하고 사람을 따르면 반드시 반드시 후회해요. 많은 피해를 봐야 돼요. 많은 억울한 일들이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을 바라보면 안 돼요. 사람을 의식해도 안 돼요. 반드시 실패합니다. 오직 우리가 따를 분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뜻을 쫓는 것이 중요하죠. 주님, 주님의 뜻이라면 어떻습니까? 주님의, 주님은 우리에게 뭘 바라십니까? 늘 묻고 기도하는 태도가 필요해요. 살아계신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해 주시고 갈 길을 알려주시고 행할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게 될 것입니다. 이런 면에 드디어 이제 아브넬의 요청을 요압이 받아들이게 되고 이스라엘은 다시 화목한 상황으로 모든 상황이 펼쳐져 가는 걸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이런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뚜렷이 나타나도록 우리가 우리 자신을 숨기고 우리 자신을 감추고 나갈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주 하나님 경배와 찬양을 받으소서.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행복 가족들이 되게 하옵시고 내일 주일을 잘 준비해서 아버지 앞에 나타나는 귀한 성도들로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모주며 저희 교회에서 충성을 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하늘의 상과 복으로 넘치게 넘치게 채워 역사해 주옵소서. 영광 영광을 아버지께 올려드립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